나오고 있습니다.
네, 역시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지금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삼삼 형태의 가장 큰 핵심은 측면 공격수거든요. 아, 측면 공격수가 어떻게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고 침투에 나설 것인지 존재감이 기대가 됩니다.
아스날 그래도 잘했다.
Thank you. Enjoy your day at the legendary Wembley Stadium.
아직, 아직 이거 카라바이랑 카라바오컵이랑 이게 남았잖아. 리그, 리그 남았어.
맨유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끊겼어요. 뺏겼습니다. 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일 대일 찬스. 골키퍼가 그 타이밍에 공을 빼앗습니다. 태클로 공 따냅니다. 잘 찔렀습니다. 기회인데요. 아, 완벽한 득점 찬스였는데 이걸 놓칩니다.
네, 골키퍼 맞서는 상황에서 골문 쪽으로 지금 정확하게 차지를 못했어요.
마르틴
자, 쉽게 내줘선 안 되는데요. 레안드로 트로사르, 빅터 오시멘, 디오구 달로, 우파메카노, 달로, 태클 성공합니다. 슈팅 기회를 잡습니다. 뚫렸습니다. 아, 키퍼와 일 대일 상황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힘있게 때리긴 했는데 지금 정확도가 아쉬웠죠? 아쉬운 마무리입니다.
위험한 지역 볼 뺏겼습니다. 자, 계속된 찬스. 골! 아스날의 선취골입니다. 우승을 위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역시 아스날.
네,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지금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린 뒤에 골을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맨유는 쉽지.
Goal for Arsenal, number nine, Simeon.
점수는 한 골차, 맨유의 공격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말라시아, 맥과이어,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직 있습니다. 자, 경기를 좀 더 유리하게 이끌고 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슈팅이 빗나가고 맙니다.
네, 한 골 차기 때문에 아직 모르는 거거든요. 아, 지금 이 기회를 놓친 게 어떻게 이어질지 모릅니다.
볼을 좀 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주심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프리킥을 선언했습니다. 멋진 로빙 패스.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자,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아, 골대를 벗어납니다. 아, 이건 너무 아쉽겠는데요.
아, 이런 기회가 지금 자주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쉬움이 지금 너무 큽니다.
트로사르. 자, 빈 공간을 공략합니다. 오시멘 보고 올립니다. 들어갔어요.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자, 스코어는 두 골차가 됐습니다. 자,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데요. 자, 우승컵의 향방이 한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발리슛이 나왔는데 빗맞으면서 오히려 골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까다로운 슈팅이 된 것 같아요.
Goal for Arsenal, number nine, Victor Osimhen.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아까 이렇게 했을 땐 정태지.
카세미로. 마이노입니다. 이강인의 좋은 패스.
아, 지금 잘 봤어요.
아하, 지금의 기회를 결국 살리지 못하고 허무하게 끝나네요. 아, 맨유 골 뺏겼어요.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슈팅 기회. 자, 키퍼의 선방인데요.
안 들어갔어?
골문 앞에서 골키퍼가 가로막습니다.
네, 나오는 타이밍도 판단도 좋았어요. 역시 골키퍼가 예측을 잘해야죠.
만들어야죠. 잘 끌었습니다. 기회입니다. 자, 슈팅을 아낄 필요는 없죠. 아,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살짝 벗어납니다.
네, 먼 거리였지만 지금 자신 있게 때렸거든요. 아, 조금만 운이 따랐다면 골이 들어갔을 텐데라는 아쉬움도 남네요. 야, 육안으로도 보이는데요. 이거는 노골입니다.
아니야.
아스날의 스로인이 주어집니다.
자, 점유율은 맨유가 앞서고 있는데요. 하지만 좀처럼 기회를 못 만들고 있어요. 더 과감한 시도가 필요합니다.
네, 정교한 공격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맨유 인터셉트 당합니다.
백이십이 추가한 시간은 이 분입니다. 자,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경기 전반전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아스날이 경기를 매우 유리하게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떨쳐냅니다. 떨쳐냅니다. 강하게 올렸습니다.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괜찮아요? 그대로 슛! 오, 이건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완벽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마갈량이스, 조르지뉴, 상대 흐름을 끊어냅니다. 카제미루, 달로, 카세미루, 볼 흘렸습니다. 자, 마르티넬리 연결됐습니다. 골키퍼가 볼 처리합니다. 측면에 좋은 기회, 오시멘 결정할까요? 아, 해트트릭을 달성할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본인도 해트트릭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죠. 아, 그래서인지 이번 마무리는 아쉬웠습니다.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맨유의 스로인이죠.
Substitution for Manchester United. Coming off the pitch, number five, Harry Maguire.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선수를 교체합니다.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two, Victor Lindelof.
가르나초 전방에서 끌어냅니다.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기회, 역습기회 나왔습니다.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무너뜨렸습니다. 그대로 달립니다. 들어갔어요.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키퍼의 선방에도 불구하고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멋진 리바운드 골을 만들어냅니다.
다섯, 다섯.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골키퍼가 첫 번째 슈팅을 막기는 했는데요. 아, 세컨 볼이 튀어나왔죠. 골대 안으로 세컨 볼을 정확하게 집어넣었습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경기 재개와 함께 아스날이 이제 석점을 리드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이건 반칙입니다. 반칙 맞아요. 페널티킥. 이어서 카드까지 나옵니다.
아, 박스 안에서의 수비는 좀 신중해야 되거든요. 결과론적이지만 판단이 매우 아쉽습니다.
골키퍼와의 수싸움에서 승리합니다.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Goal for Manchester United, number eight, Fernandes.
스코어 삼 대 일 센터서클에서 경기 재개합니다. 경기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들어갈 만한 공간을 찾습니다. 잘 봤죠? 방향이 크게 어긋난 슈팅입니다.
Substitution for Manchester United coming off the pitch, number four, Dayot Upamecano, to be replaced by number three, Fikayo Tomori.
네, 맨유의 선수 교체입니다. 타이렐 말라시아, 스콧 맥토미니,
아, 너무 아쉽다. 졌어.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위기를 벗어납니다. 그대로 클리어링. 타이밍 좋은 태클이 들어갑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막혔습니다. 이강인, 트로사르, 빅터 오시멘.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오시멘 중앙으로 쇄도합니다. 아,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골망을 가리지 못했어요. 안토니 태클로 터치아웃 시킵니다. 카제미루가 측면에서 전개합니다. 눈앞으로 카제미루. 위기를 벗어납니다. 잘 처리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슈팅 갑니다. 자, 골키퍼의 반응이 빨랐네요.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컵대회 우승팀이 결정됩니다. 아, 클럽 역사에 또 하나의 트로피를 추가합니다.
야, 정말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드라마의 막이 내리는 순간이에요. 양팀 모두 우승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패배가 갈리게 됐습니다.
아, 선수들 표정에서도 드러나네요. 승리의 기쁨 그리고 패배의 쓰라림 공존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우승 트로피는 집중력이 더 높았던 팀에게 돌아갔죠.
나 잘 카라바오 우승 못했잖아.
네, 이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순서가 됐습니다. 자, 선수들이 우승컵이 놓인 곳으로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는데요. 자, 모든 선수들이 꿈꿔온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유감스럽게도 사실 우승을 경험하는 선수가 좀 극히 드물거든요. 선수 개인 기량도 중요하지만 팀의 전체적인 퍼포먼스도 역시 뒷받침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 각별한 영광의 순간이 이제 시작되겠네요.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이 우승의 순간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느껴지는 광경입니다.
네, 영광을 누릴 만한 자격을 증명했거든요.
저게 챔스 비결승.
경기장에 있는 모두가 열광적인 함성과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잘했다 그래.
자, 트로피를 앞세우고 모든 선수들이 이제 팬들을 향해 뛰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팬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승도 있었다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다. 아, 팀과 팬들이 함께 이뤄낸 노력이 바로 이 우승 트로피에 전부 담겨있는 셈이거든요. 선수들은 모든 걸 쏟아냈고 팬들은 그 선수들을 끝까지 믿어줬습니다. 정말 뭉클해지네요.
네, 이런 장면 덕분에 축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겠죠. 선수들과 팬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지금 이 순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잘했다. 아, 저게 비결승 얼마나 좋아. 그래도 카라바오가 우승했잖아. 아, 이제 남은 거 프리미어리그. 아, 근데 챔스 한번 탈락했는데 저렇게 크게 느껴진다. 완전 다운됐어. 맨시티가 빨리 잡았네. 와, 여운이 남지만 여운이 남을 것 같아, 진짜. 웨스트햄은 끝까지 이등 잘 지키네. 무패 깨졌어. 아스날 좀 기다리자.